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연입니다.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건데요. 어디 헝거게임 서버 외국어입니다. 어디 한번 해보죠. 고고고! 아. 오, 날아가군요. 저 여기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 요거가 시간인 것 같습니다. 1분 30초가 남았다고 이렇게 뜻합니다. 오, 저 사람은 저기 나무로 들어갑니다.
안 넣어줘, 이제?
이 나무로 이렇게 캐서 들어갑니다.
아, 나 줄게.
어디 한번 이렇게 나가보죠. 어? 이상합니다. 들어와지군요. 다시 스폰 장소로. 오, 신기합니다. 어디 한번 해보죠. 어? 여기는 안 나가지네요.
야, 고태서.
어디 1분만 기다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지금 제가 일시 정지를 하고 30초 동안 기다렸는데 30초가 남았습니다. 이제 곧 시작될 것입니다. 어디 한번 가보죠. 몇 초 기다리면, 오, 됐습니다. 5, 4, 3, 2, 1. 우와, 렉. 어우, 렉. 렉 때문에 이렇게 됐군요. 오, 가보실군요. 칼은 어디 없나요? 잠깐, 칼이 이렇게 입고 가야겠습니다. 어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상자를 한번 찾아보죠. 어디, 여기 상자가 있군요. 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칼이 있군요. 금검입니다. 금검. 금검이 더 낫죠? 돌검보다. 어디 한번 찾아보죠. 또. 저기 가로등이 있습니다. 저기 발광성으로 만든 가로등이 있습니다. 어디, 여기, 눈이 있군요. 어디 한번 상자, 저기 또 있군요. 어? 어디 있지? 어디 갔는데요? 어디 다시 한번 찾아보죠. 위에 있는 것 같은, 아, 여기 있습니다. 어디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철갑바네요. 이거랑 이거를 입겠습니다. 아, 바지는 필요 없군요. 아, 바지를 넣고 그 다음에 철갑바를 입고 합니다. 갑니다. 떨어져서 아프군요.
저거 여기 상자가 또 있군요. 신발을 입겠습니다. 신발. 세트가 됐습니다. 저기 올라가면 뭐가 있을 것 같습니다. 휘자, 휘자, 휘자. 저기 사람이 있군요. 아닌 것 같습니다. 저 헛것을 본 것 같습니다. 좋군요. 첫 세트입니다. 운이 좋군요. 좋아. 여기 한번. 아니면 시프트를 누르고 이름을 안 보이게 할 수도 있어요. 여기 한번 뛰어서, 잘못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아이쿠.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이자. 어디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가 봐요. 여기 상자가 있군요. 저한테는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디 계속 해보죠. 여기를 먹고, 없어졌습니다, 아이템이. 오, 어떡해요. 어디 계속 찾아보죠. 소리가 나오네요. 꽥꽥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허잉, 아, 허잉이 아니라 꽉 이런 소리가 납니다. 여기 있군요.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회복을 해보겠습니다. 케이크는 회복을 한다고 친구에게 들었습니다. 나오지? 아, 다쳐졌군요. 됐다. 됐습니다. 다시 가보죠. 어디 한번 계속 가보죠. 저는 지금 4%가 남았습니다. 대신 금방 끝나겠죠. 이제 3분이 남았군요. 할 시간이. 3분. 3분 남았습니다. 오, 여기 또 상자가 있군요.
필요 없군요. 저 케이크는 필요합니다. 싸울 때 케이크를 먹으면서 하면 더 좋군요. 좋습니다. 여기 열어보겠습니다. 케이크 2개. 운이 좋나봐요. 어디 더 찾아보겠습니다. 저기 사람이 있군요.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어디 한번 뛰어가서 죽여보겠습니다. 어디 가보겠습니다. 어? 도끼를 들고 있군요. 한번 뛰어가보죠. 무슨 칼을 들고 있는, 무슨 무기를 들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사람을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아프군요. 어디요? 이겨주시죠. 회복. 못 먹습니다. 껌입니다. 이겼습니다. 여기 또 케이크가 있군요. 다 채워졌습니다. 다 채워진 것 같습니다. 케이크 2개가 있군요. 이 사람이 있군요. 먼저 여기 있는 케이크를 먹고 그 다음에 죽여보겠습니다. 어디 한번 저기 있는 사람을 죽여보겠습니다. 네, 한번 죽여보죠. 스킨이 철골렘입니다. 전 철 세트를 입었고 저 사람은 사슬 갑옷과 그리고 철 바지와 철 신발과 그리고 철 투구입니다. 오, 빨리 잡아야겠군요. 오, 굉장히 달리기가 빠르군요. 어디 빨리 죽여보겠습니다. 어디 이거 다시 먹고 케이크는 더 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케이크가 아직 있습니다. 탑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겼습니다. 간돌이 이겼습니다. 어디 한번 잠깐만, 칼이 지금 내구도가 빨리 닳으려고 합니다.
오, 너무 강합니다. 아, 먼저 체력 회복하고. 오, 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